주어진 식에서 첫 번째 조건 보시면 에프엑스가 일이거나 또는 지엑스가 일인 게 알파하고 베타가 있고, 두 번째 조건 에프엑스가 지엑스하고 똑같아지는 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똑같아지는 게 알파하고 베타 플러스 삼이래. 그러면 이 문제에서의 포인트 나왔지. 뭐야? 일에서는 무조건 만난다고. 알파하고, 아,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. 그러면 y는 일이라고 했을 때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졌어. 그러고 지엑스가 근을 알파만 가져. 만약에 어 그럼 여기에는 베타 플러스 삼인 거 만족하겠네. 이해했니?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어? 오케이. 그러면 얘가 지엑스야. F의 베타 플러스 삼이랑 G의 베타 플러스 삼의 높이는 어때? 똑같아. 그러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최고차항이 이고 엑스 마이너스 베타의 플러스 일의 형태가 될 거고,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 플러스 일의 형태가 될 거야. 그러면 여기에다가도 베타 플러스 삼, 여기에도 베타 플러스 삼을 넣었을 때 높이가 어때? 똑같으니까 똑같으니까 F의 베타 플러스 삼은 G의 베타 플러스 삼 그대로 대입하시면 그대로 대입하시면 얼마 나오니? 얼마 나와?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삼이 나와. 됐어요? 여기까지 이해 안 가시는 거 없고요. 그럼 보자. 문자를 하나로 바꾸는 거야. 얘는 베타 플러스 삼이 될 거고, 아, 베타 플러스 삼이래. 알파 플러스 삼이지? 알파 플러스 삼이 될 거고, 얘는 알파 플러스 얼마가 돼? 육이 될 거야. 이제 간격은 삼이겠네. 됐어? 오케이. 슉. 요거도 삼 차이나. 여기도 삼 차이 나야 돼. 여긴 얼마야? 알파 마이너스 삼 될 거고. 됐어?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? 오케이. 그 다음 얘 보자. 대칭축이 알파야. 알파야. 근데 말이야, 여기가 알파 플러스 육이야. 그럼 여기는 얼마야? 알파 마이너스 육이어야 될 거야. 그래야지 성립하니까. 이해했니? 그럼 세 실근이 K하고 만나는 게 얘가 여기가 K지. 세 실근 나오는 거 여기밖에 없으니까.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육, 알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알파 플러스 육을 했더니 이게 십이래. 그럼 사라지고 사라지고 삼 알파는 십오, 알파는 오. 됐어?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? 그럼 베타는 얼마 나와? 팔 나온다고. 팔 나와. 그 다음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지. 여기가 얼마냐? 알파 플러스 육이니까 G에 십일이 K라고. 그래서 K가 얼마라고? 삼십칠이라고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얼마다? 오십이다.